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, 탈북민 어성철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죽었어야 비로소 고통에서 벗어나는 삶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제가 북한에 있을 때 저희 이제 그 가정의 이제 스토리인데 사실 이런 걸 잘 얘기를 안 했어요. 어, 오늘은 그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지금 점점 변질되어 가고 있고 변형돼 가고 있고 타락해 가는 데 대해서 참 많은 위기의식을 느끼고 거기에 대해서 한번 꼭 좀 이런 걸 얘기를 해야 되겠다 해서 지금 <clears throat> 영상을 찍고 있고요. 그 저희 집은 원래 그 저희 할아버지는 그 이제 부산에도 땅이 있고 남포에도 땅이 있던 지주였어요. 그리고 김일성이가 이제 북한의 나라를 세울 때 땅을 김일성이를 에게 이렇게 순순히 바친 사람이 아니었어요. 그래서 그 육이오 전쟁 때 이제 남한으로 이제 가족들을 만나보겠다 그러면서 내려왔던 분이고요. 그래서 우리 집은 이제 월북자 가정으로 살았습니다. 그 저희 할머니는 이제 그 이렇게 밤새 막 이렇게 베틀에서 앉아서 이제 배를 짜면서 국을 팔아서 이제 그 삼남 이녀를 먹여 살렸어요. 그런데 그 남자 세 명 중에 저희 아버지는 막내였고요. 두 명이 다 정치범으로 끌려가 죽었어요. 그 제가 한 사람은 이제 그 제일 큰 맏, 음, 맏큰 아버지는 이제 여성의 누드 사진을 찍었다는 죄로 이제 그 정치범 수용소에 가서 돌아가셨고요. 둘째 큰 아버지는 그 유, 이제 동유럽에 이제 그 기계 수입한 걸 보고 아 막 중기계에 막 이렇게 그 에어컨담 달려 있는 걸 보고 와, 우리는 왜 저렇게 못 만드냐 뭐 이 말 한마디 때문에 정치범 수용소 가서 이제 죽었어요. 그러니까 저희 할머니는 늘 엄청난 그 이제 평생을 어 정말 언제면 막 그 이게 잡혀서 죽을까라는 불안과 그리고 다 장성한 그 아들 둘을 이제 그 정치범으로 이제 이룬 그 슬픔을 안고 사셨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우리가 흔히 신은 모든 인생에 세 번의 기회를 준다라고 하는데 사실 여러분 북한은요 신이 오다가도 예, 그냥 멈추는 그런 땅이에요. 그래서 저희 할머니를 보면은 정말 어, 어떻게 이렇게 인생을 거의 인생의 대부분을 단 한 번도 그 오랜 시간 동안 한 사십 년, 오십 년 동안 단 한 번의 그 기쁨도 없이 그렇게 고생만 하다가 돌아가셨겠는가에 대해서 솔직히 많이 돌이켜봅니다. 그래서 그 저희 엄마는 이제 그 보안성, 그 북한의 보안성 뮤지컬 배우였고요. 똘똘이 삼류라고 하는 뮤지컬 했고, 어, 성분은 참 괜찮았어요. 그러니까 계급적 성분이라는 게 그 이제 김일성이가 이렇게 만든 그 계급론에 의해서 참 그 북한에서는 혁명 계급에 속하던 사람이었고, 어, 제가 난 지 삼 개월 만에 그 국가에서 그냥 이혼을 시켜가지고, 예, 반동네 집안 자식을 낳았긴 했지만 그 반동네 집에 이제 시집가서 인생을 그렇게 살고 싶냐 뭐 이래 이렇게 또 했겠죠. 그래서 제 난지 석 달 만에 이제 이혼해가지고 저를 그냥 내 아버지한테 맡기고 이제 다른 데 시집 갔던 그런 상황이었어요. 그래서 그때는 분유도 없었고 또 제가 입이 맡아서 이제 다른 동양젖도 못 먹고 너무 이제 영양실조 만나서 다 죽게 됐댔고 뭐 그런 사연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제 개인의 개인 집안의 사정인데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야기하는 건 무엇이냐라고 하면 북한은 어떤 사연이냐 에 대해서 얘기하고, 대한민국은 과연 북한에 대해서 좋아하고 찬양하고 하는 자들에 대해서 과연 서수라고 해서 그냥 생각이 다름으로 여겨야 되냐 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. 여러분, 막 우리가 살아가면서 막 이유 없이 막 악행을 하는 자도 찬양하고 사람을 막 죽이고 하는 자들을 막 좋아하고 막 옹호하고 만세 부르는 자들을 과연 여러분은 아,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고 생각의 다름을 다 존중해야 되고 그리고 표현의 자유를 존중해야 돼 하면서 그들은 서수야 라고 하면서 방치해야 됩니까, 여러분? 아닙니다. 그 방치했던 그 명분들이요, 여러분 어느 날에는요 막 북한이 마치 막 그 이승만, 박정희, 전두환 대통령들보다 훨씬 나은 그 독재는 하지만 어쩔 수 없는 독재를 하는 그런 무슨 이걸로 이렇게 가스라이팅하는 이 미개한 사회 정신에 대해서 참 참담함을 금할 수 없고요. 어, 끝으로 말씀드리면요, 제가 군 구 년 동안 제가 장례를 치러온 사람이 육십삼 명이에요. 그 중에 두 명을 제외하고 육십일 명이 처녀의 그 여성의 선막 한 번 못 잡아본 수청각들이었어요. 그냥 죽는 사연들은 정말 막 입에 막 이렇게 올리기가 너무 막 민망하고 참담한 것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배고파서 이제 탈영했다가 다시 이제 무서워서 이제 복귀한 다음에 매 맞아 죽은 사람도 있고요. 또 뭐 이렇게 조금 몸이 약하다고 병, 병실에 좀 그물을 소라길면 몰래 그 먹을 거 찾아서 밖에 나갔다가 덮고서 막 뜯어먹고 이제 막 배 똘똘 굴다가 이제 남 모르는 곳에서 굴다가 죽은 사람도 있고요. 또 영양실조 상태인데 누군가가 동정심에 야, 먹을 거 좀 먹어 그러면서 이렇게 주면 막 허벌나게 이렇게 먹다가 이제 설사를 막 맨날 며칠을 막 설사하다가 죽은 사람도 있고요. 또 그 물, 강물 떠다 먹으니까 정제물이나 이 수도물이 없어가지고 강물 떠다 먹으니까 이제 대장균이 이제 창궐해 가지고 또 면역력이 없어서 막 죽는 사람도 있고, 하여간 그 군 구 년 동안 죽는 사람들 그 사연을 보면은요, 와, 정말 기가 막힙니다. 기계 정말 비참하고요. 근데 제가 그 중에 살아남은 사람이고 살아서 뭐 탈북도 하고 대한민국에 와서 이제 정착해서 대학도 나오고 그림도 그리면서 또 두 아들을 가진 아빠로 사는데, 솔직히 지금도 생각을 해보면 제가 그 중에 살아남아야 되는 어떤 뭐 좋은 일을 한 적이 있거나 살아남아야 될 무슨 어떤 그 뭔가를 가진 그런 존재는 아니었어요. 그래서 늘 정말 지금까지 살아온 것에 대해서 정말 신께 감사하고요. 그리고 어, 사람은요, 뭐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게 인생의 가치 전부가 아니에요. 뭐 오래 살아봤자 몇십 년 더 살 뿐이에요. 그런데요, 어떤 가치를 가지고 어떤 정신을 가지고 어떤 행위를 하면서 살아가는가에는 정말 그것 중요하거든요, 여러분. 그래서 아, 정말 지금의 이제 그 더불어민주당이, 예, 저는 더불어민주당, 더불어, 세기야 더불어라는 그 글씨체하고 더불어라고 하는 지금 쓴 글씨체하고 똑같은데, 저는 인민민주주의, 공산 독재자들이 이야기하는 그 인민민주주의 당이라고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인민민주당이 만약에 지금 뭐 탈북민을 이제 그 북향민으로 이제 명칭을 바꿨어요. 그래서 뭐 북향민을 고향으로 돌, 돌려보내는 법 같은 걸 이제 찍어낼 수도 있어요. 그거 찍어내는 순간요, 어, 아마 그 자들을 반대하는 이천육백만 명의 이천육, 이만 육천 명의 그 반군이 생길 거고, 아닙니다. 또 어떻게 보면은 그 가족과 친척 연계된 사람들 보면 삼십만, 삼백만의 반군이 생길 거예요. 그리고 대한민국의 탈북민들의 팔십 몇 퍼센트가 여성들이라고 하는데, 사실 그분들요 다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이 남자들보다 훨씬 나아요. 훨씬 담력이 있고, 예, 정말 그 대한민국의 남자들보다는 정말 그에 못지않은 그런 걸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고, 예, 뭐 국가가 권력을 위해서 뭐 국가를 위한 전쟁이라는 명분으로 막 강제로 내보낸 전쟁이 아니라 탈북민들은요 자신들이 스스로, 예, 이 땅 위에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, 예, 목숨 걸고 싸울 거예요. 예. 그, 그 어떤 것도 가리지 않고 목숨 걸고 싸울 거예요. 그러니까, 어, 아, 이제 앞으로 벌어지는 일에 대해서, 그리고 거짓 선동으로, 예, 이 언어 맥락에서 전혀 이 논리가 맞지 않은 이 그 언어로 가스라이팅 해가지고 부와 명예와 이제 그 부귀영화를 누리는 자들 점점 그렇게, 어? 힘을 가졌다고 해서 헤게모니의 모순을 이제 <laughs> 무시하면서 그렇게 살다가는, 그리고 힘이 약한 사람들을 그렇게 탄압하고 표적화하고 이런 데 대해서 꼭 대가를 치른 날이 있을 겁니다, 여러분. 예, 저는요, 그때가 되면은, 예, 몽둥이를 들고 안 들어가요. 어떻게 해서든 그 현대적인 무기를 어디서든 지원받아 가지고 저는 그렇게 싸울 겁니다. 목숨 걸고. 예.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